간만에 찾아왔습니다. 키덜트 하우스, 음, 키덜트 하우스 찾아가 봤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돌 래퍼 MC guy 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간만에 찾아왔습니다. 키덜트 하우스 찾아가 봤다! 네. 이번엔 영상에서는 또 저의 또 친한 동생이자 또 멋진 건담과 로봇 또 가면라이더들을 너무나 좋아하는 동생입니다. 어, 우리 주니님께서 또 지금 이렇게 멋진 컬렉션을 방에다가 이렇게 꾸며 놓으셨는데요. 자, 한번 보면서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장식장 정보부터 해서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 제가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또 정말 좋은 정보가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고고고! 자, 이거는 어떤 건담이죠?
아, 여기 있는 제품은 콤포지트라는 제품이고요.
네. 아, 메탈빌드하고는 다른 건가요?
아, 예. 그 메탈빌드하고 같은 회사긴 한데 약간 장르가 틀린 제품입니다.
네. 사이즈는 어떻게 되나요, 얘네들은?
어, 백분의 일 스케일이고 엠지 정도 사이즈고요.
오,
윙건담 제로 커스텀.
어, 윙건담 제로 커스텀.
여기 있는 게 윙건담 제로 프렐류드, 화이트 프렐류드.
어.
여기 있는 게 윙건담 얼리 버전.
아, 종류 여러 가지네요, 윙건담도.
다들 아시다시피 메탈 스트럭처 뉴 건담.
네. 네, 사자비 당첨되셨잖아요.
음. 아, 네.
네, 파실 거예요?
절대 안 팔죠.
요거는, 저 알아요. 가면라이더잖아요.
아, 예. 가면라이더 시리즈인데요.
네. 어, 여기 지금 쭉 있네요, 가면라이더.
예, 시리즈별로 일자로 쭉 정리해 놓았습니다.
가면라이더는 잘 아세요?
아니요, 전혀 모릅니다.
예, 전혀 모르는데 이런 멋진 컬렉션을, 네, 꾸며놓았습니다. 와. 요 장식장은 근데 어디 거예요?
홍제. 아, 예, 여기는 제 이 층은 이제 제 추억의 라인들을 모아놓은 건데요.
네.
이제 그랑조랑 이제
네, 여기 또 그랑조. 네. 밑에는 뭐죠?
이게 와타로 시리즈라고 하는데, 국내에는 이제 싱싱캅으로 유명합니다.
와타로. 아, 싱싱카.
네.
싱싱하네요.
여기는 이제 메탈빌드 건담 라인.
야, 메탈빌드. 메탈빌드도 웬만한 거 다 모으셨네요.
유명하고 이제 대표적인 것들은 다 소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옆에도 메탈빌드잖아요. 그죠?
예.
네. 아, 여기서 지금 제일 아끼시는 게 있나요?
제일 아끼는 게 있다면 이제 여기 소울 블루.
아, 소울 블루가 어떤 거예요?
스트라이크, 여기 있는 스트라이크 프리덤.
아, 이거요?
예, 제일 구하기도 힘들고, 그 프리미엄이 제일 많이 붙어요.
어, 어. 자, 위로 올라가서, 아, 저기도 그랑조 또 있네요.
여기는 이제 하이스펙 슈퍼그랑조고요.
하이스펙.
예. 여기 있는 것도 이제 저, 아까 말했던 추억의 라인도 이제 용자 라인, 그 다간.
아, 다간.
네, 이제 이것도 제 추억인데, 이제 아이언 리거.
아, 아이언 리거. 야구 아닌가요?
야구, 축구.
아, 야구 축구.
그 더 발매를 안 해가지고 인기가 없다 보니까 이걸로 끝난 것 같아요.
아, 인기가 없군요.
여기 이제 슈퍼로보 초합금 시리즈, 용자.
아, 용자.
예, 예, 가오가이거랑 마이트가이.
가오가이거, 마이.
마이트가이.
그 다음에 또 핫토이 라인도 모으시네요.
음,
요즘에 따로 핫토이 하시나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네.
엔드게임 라인만, 예, 엔드게임에서 대표적인 라인들만 뭐,
아, 이거 다 엔드게임 라인이에요? 오, 그러네요. 아, 요 장식장 소개 좀 잠깐 해주세요. 요 장식장 홍제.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혼재, 예, 혼재 장식입니다.
네. 그 다음에 가로 혹시 기억나세요? 가로, 세로, 높이?
가로는 천이백 정도 되고요.
네.
세로는 팔백 정도 되고, 어, 폭은 오백 정도 되는, 예.
폭은 오백. 자, 요거는 거실에 나와 있는 제품인데요. 이거, 이 제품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이거는 모터뉴 클리어 중국 라이센스 제품이고요.
네. 네.
여포입니다.
여포.
삼국지 여포.
여포. 가격이 한 사십만 원대, 오십만 원대?
뭐, 요즘은 그 정도 구할 수 있고요.
초기가가 오십만 원대.
예, 그 정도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아, 아, 볼트론하고
예, 이쪽은 디엑스 콤바트라 V, 이쪽은 디엑스 볼테스 V.
디엑스 콤바트라 V.
볼테스 V. 예.
다, 둘 다 디엑스 버전이네요.
예, 디엑스 초합금 온 버전입니다.
어, 요 밑에는
아, 여기는 제가 유일하게 좋아, 좋아하는 만화 나루토에서 나오는 사스케고요.
사스케.
예, 다음 주 정도에 나루토가 또 추가될 예정입니다.
아, 이 자리는 나루토 자리.
예.
요 장식장 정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저희 집에 있는 거는 다 홍제 장식장입니다.
홍제 장식장이고
예. 쯤 때는 이게 제가 별도로 제작을 해요.
별도 제작한 거.
예.
아, 요거 전원 누르면 불이 들어오는 건가 보죠?
아, 그렇죠.
아우, 좋네요. 제가 전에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우주님이 없는 거래요. 노란 거. 그 다음에 <laughs> 작업용 로버. 네, 옆에서 우주님 지금 상당히 열받았는데, 네, 요거는 없다고 하네요. 네, 백, 백 퍼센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주인님이 상당히 자랑하셨어요. 이거는 우주님이 없는 거다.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